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포스포츠입니다. 3월 19일 일요일 자정 프리미어리그 사우스햄튼 대 토트넘 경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해외 축구 사이트는 어떻게 축구 분석 및 예측했는지 알아보시죠. 첫 번째 해외 축구 사이트 스탠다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다더는 2대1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두 번째 스포츠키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스포츠키다는 2대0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세 번째 스포츠모엘 살펴보러 가시죠. 스포츠모엘은 1대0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로 넘어가기 전에 광고 보고 가시죠.
저희 카카오톡 스포츠 토론방에 오시면 더 많은 정보와 확실한 적중픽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다양한 실베터들의 정보 및 픽을 무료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대 스포츠 토론방 오시는 길은 영상 하단 댓글창 링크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풋볼 그라운드 살펴보겠습니다. 풋볼 그라운드는 3대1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다섯 번째 리그레인 살펴볼게요. 리그레인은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마지막 축구 분석 사이트 베가스 오더 살펴볼게요. 베가스 오더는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6개의 사이트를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해하기 편하게 종합적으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다더는 2대1 토트넘 승을 예측, 스포츠키다는 2대0 토트넘 승을 예측, 스포츠모엘은 1대0 토트넘 승을 예측, 풋볼 그라운드는 3대1 토트넘 승을 예측, 리그레인은 토트넘 승을 예측, 베가스 오더는 토트넘 승을 예측했습니다. 종합적으로 총 6개의 해외 축구 분석 중 모든 곳에서 토트넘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저희 가족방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조만간 주소 공개 예정이오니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시면 해당 정보보다 더 확실하고 승률 높은 정보가 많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